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명암부집 사주를 살펴보겠습니다. 명암이라는 것은 요 명은 밝을 명자예요. 그러니까 요거는 뭐냐면 천간으로 관살이 나와 있는 경우입니다. 을목일주예요. 요거는 음이고 요거는 양이니까 여기 바로 정관입니다. 요거는 음이요, 요것도 음이니까 요거는 편관이에요. 두 개가 나와 있어요. 명으로 밖으로 두 개가 관살이 나와 있고, 그 암은 장관을 뜻해요. 여기 사 속에 뭐가 있냐면은 사무경병, 경금이 숨어 있어요. 그게 여기도 일지도 이제 사화니까 암이 부집, 명암에 관살이 많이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겉으로 드러난 것이 하나 둘이고 속에 숨어 있는 것이 하나 둘, 전부 네 개나 돼요. 근데 여자 사주에 있어서 관살은 남자, 남편에 해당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주위에 남자들이 많이 유혹을 한다는 뜻입니다. 요놈도 금극목하고 싶어 하고, 요놈도 금극목하고 싶고, 요게 숨어있는 남자도 금극목하고 싶고, 여기 숨어있는 경금, 정관도 금극목하고 싶고, 이런 사람은 대개 사주에서 남자 복이 없다 그러고 남편 복이 없다 이렇게 또 판단을 많이 합니다. 근데 실제 그렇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일주가 인수를 만나가지고 튼튼해지면 이걸 견뎌내면 괜찮은데 견뎌내지 못하면 문제입니다. 을목일주가 4월 한여름 초여름에 태어났어요. 그러니까 목생화 하느라고 갈증을 많이 느끼겠죠. 근데 지지에 목은 하나도 없어요. 신약입니다. 그래서 일주를 덮는 해수가 바로 용신이에요. 해수가. 수생목하잖아요. 그러면 갈증에서 조금이라도 벗어날 수 있겠죠. 그러면 견딜만 하죠. 그러면 남자들이 많아도, 남자가 주위에서 많이 유혹을 해와도 견딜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운이 그렇지 못하면 이제 그게 문제죠. 그 을목은 대개 비유하기를 작은 초목으로 비유를 합니다. 그래서 유연성이 있고 겸손하고 남을 배려하는 마음이 강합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벗어나서 운이 아주 꼬이는 운을 만나면 그때는 달라져요. 그때는 행동보다는 말이 앞서가지고 신용이 없게 되죠. 그러면 아주 사람이 아주 우습게 보이죠. 근데 여기 일주가 신약이기 때문에 여기 경금, 신금, 이미 기신에 해당이 되고, 사중에 경금도 기신에 해당이 되고, 여기 사중에 기신도 마찬가지로 기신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얘기냐면 쓸모 있는 남자가 없다는 뜻이에요. 쓸모 있는 남자가 없기 때문에 대개 남편복이 없다, 이렇게 판단을 하죠. 근데 이 사주는 관살만 많은 게 아니라 상관도 지금 많아요. 상관이 태왕이에요. 여기 사화가 불안이에요. 화기운이죠. 이것도 사화도. 그러니까 더위에 지치기 쉽죠. 목생하기 쉽죠. 근데 상관이 어떠한 성향이냐 하면은 상관은 끼가 많아요. 그래서 연예인이 상관이 꼭 있어야 성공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연예인이 돼가지고 말도 별로 안 하고 무뚝뚝한 성격이면은 다시는 기용을 안 해요. 재치있게 말도 잘하고 잘 웃고 사람들 잘 새기고 이래야 아, 끼가 있구나, 말도 잘하고, 그래서 발탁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주위의 남자들이 잘 꼬이고 또 말을 잘하기 때문에 끼가 있기 때문에 바람기도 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사람은 직업을 어떤 직업에 많이 종사를 하느냐, 바로 유흥업소 같은 데 많이 근무를 해요. 그래서 유흥업소는 되게 화려해져, 여자들이. 아름다움을 파는 그런 직업입니다. 그러니까 자동적으로 남자들이 많겠죠. 그러니까 아주 남자가 조용하고 착실하고 이런 사람은 아주 우습게 보는 거예요. 마음에 안 들어요. 쉽게 바람이 나죠. 그런데 이 초년부터 이 사주가 임오, 계미, 갑신, 을유, 병술, 귀신운으로 쫙 왔어요. 그러니까 딱 눈에 들어오죠. 여기 숨어 있는 거는 하나는 저기 애인이고 요것도 애인이고 애인을 숨겨놓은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은 있잖아요. 결혼을 하게 되면은 남편의 의심을 받기 쉽죠. 남편이 의심을 해요. 요거 혹시 밖에선 바람 피는 거 아니냐 그러면서. 그래서 오래 못 가요. 이혼하기가 아주 쉽죠. 조신하지 못하니까. 그게 문제죠. 근데 초년부터 이렇게 임오, 계미, 여름운이 왔거든요. 이게 화도 귀신이에요. 금도 귀신이고. 수운을 만나야 돼요. 수운을 만나가지고 을목일주가 아주 신강해지면 이거 다 물리칠 수 있는 것들이에요. 남자들이 많아도 그거는 눈 하나 깜빡 안 하고 아주 조신한 여자가 될 수가 있죠. 근데 그 다음에 결혼 정년기 때 또 신유를 만났어요. 이것도 관살 아니에요. 그러니까 남자가 옆에 더 늘어나는 격이 되니까, 그래서 이분은 바로 유흥업소에서 일을 했습니다. 유흥업소에서 일을 했으니까 아예 결혼 같은 거는 생각을 안 했죠. 그리고 그 기간이 지나면 바로 이제 58세 이후는 이제 해자 무운으로 오거든요. 그러면 사람이 변해요. 즉 소위 철이 든다고 그러죠. 철이 들어가지고 아주 조신한 여자로 변합니다. 정숙한 여자로 변하죠. 사람이 확 변하는 거예요. 그래서 운의 흐름을 갖다가 잘 살펴봐야 돼요. 그래야 아, 직업도 이런 거구나, 이런 데 종사하겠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사람은 남자 복이 없고 직업은 이 유흥업소나 연예인 하면은 딱 좋아요. 자기 재능을 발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명함 부집 사주를 잠깐 살펴보았는데요. 이런 분은 결혼 문제에 대해서 심각하게 숙고해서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요즘은 뭐 시대가 크게 변해가지고 결혼 안 하는 사람도 많고 뭐 동거부터 시작하는 사람도 있고 그런데 아주 다양한 시대가 돼 버렸습니다만 하여간 명함 부집이라는 거 잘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